낯설고도 신기한 전시품이 많은 이곳. 곳곳에 있는 이국적인 의상과 유물 모형들이 궁금증을 자극하는데요. 한쪽에는 또 예쁜 그릇까지 있습니다. 여긴 어딜까요? 카페에서는 달콤한 하루를 선물하는 특별한 묘약을 만드는 중.
카푸치노처럼 좀 풍부하게 잘 나오도록 위에서 이렇게 이제
이 모든 것이 바로 한 가지 주제, 초콜릿을 위한 공간입니다.
지금은 이제 쇼콜라티에 이미숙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려요. 네.
초콜릿 문화 박물관장 이미숙 씨를 만나볼까요? 인천 연수구에 있는 그녀의 공간을 찾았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언어로 맞이하는 이곳의 주제는 초콜릿! 바로 미숙 씨만의 초콜릿 문화 알림터입니다. 원래는 이곳에서 오랫동안 골동품 판매를 해왔다는 주인공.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초콜릿을 위한 공간으로 180도 바뀌게 되었다니 그 이유가 궁금한데요.
제가 좋아도 했고 또 그러다가 이제 초콜릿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언젠가는 한국에도 이 초콜릿 시대가 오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그냥 그때 당시는 막연히 하고 있으면서
초콜릿 전용 잔과 그릇을 수집하다 보니 그 잔에 담긴 마법의 액체에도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달콤함이 주는 그런 마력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 오늘 하루 내가 고생했어. 나를 위한 힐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나를 위한 보상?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초콜릿을 딱 먹으면 하루가 편안해지고 오늘도 내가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구나. 그런 생각이죠. 네.
달콤하면서도 쌉쌀한 초콜릿의 매력. 이를 알리고자 초콜릿 제조를 배우고 새롭게 생긴 목표도 준비하기 시작했죠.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또 이왕 하고 싶은 거 하더라도 제가 봤던 정말 좋았던 거를 한번 이렇게 공간을 만들면 그런 분들이 모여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녀의 손을 통해 만들어진 공간이 바로 이 작은 초콜릿 박물관. 개인이 만든 박물관이라고는 하지만 한눈에 봐도 전시품 퀄리티들이 정말 상당한데요.
이미숙 씨가 박물관으로 올라가고 있다.
카카오는 이렇게 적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0도, 그러니까 더운 나라 우리가 얘기하는 열대 우림 지역에서 자라는데 더워야 되고 또 물은 많아야 되지만 햇볕은 또 싫어해요.
기원전부터 재배되었다는 역사 깊은 열매 카카오. 사실 초기 초콜릿은 쓴맛이 강하지만 고대 문명인도 이미 초콜릿의 매력을 진작에 알아봤다고 하네요.
이분은 이제 그 카카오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카카오 음료를 하루에 50잔이나 마셨다고 하는 몬테주마 왕이라고 해요. 네. 이분과 그 다음에
문명의 정복자 또한 초콜릿에 빠졌습니다.
이분이 멕시코를 지배를 하고 나서 노년이 되어서 자기 본국으로 돌아갈 때 그때 카카오를 이 배에다가 잔뜩 싣고 스페인으로 갔대요.
세계의 역사가 초콜릿과 함께 흐르는 걸 들어보니 정말 재미나네요. 이렇게 스페인으로 떠난 초콜릿. 이후 프랑스 및 유럽으로도 전파되며 명성을 떨치기 시작했는데요. 건강 음료로 입소문을 탄 덕에 그에 맞는 고급자기도 생겨나게 되었죠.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비교를 위해서 제가 뒀는데, 이게 초콜릿 전용 주전자예요. 보면 앞에 이제 나오는, 그러니까 좀 긴데 초콜릿 전용은 여기
길쭉한 주둥이로 익숙한 일반 주전자에 비해 짧고 높은 형태로 양손잡이가 달린 것이 바로 초콜릿 잔. 이렇게 화려한 잔에 녹여 마시는 것이 당시의 스타일이었지만요. 지금의 익숙한 형태와 맛으로 초콜릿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분들의 연구 덕분이라고 합니다.
바네오텐이라는 이분에 의해 가지고 꾹 짜는 액체가 고체화가 되었고요. 지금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판형의 초콜릿이라고 해요. 그걸 만든 분이 조세프 프라이라는 영국 분이에요.
무료로 개방되는 초콜릿 박물관과 더불어 초콜릿을 만들어보는 체험장까지. 사실 이것들을 모두 홀로 감당하기가 쉬운 일은 아닙니다.
1번은 경제적이겠죠. <laughs> 크게 돈이 아직은 안 되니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하루 종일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저녁에까지 늦게까지 일을 하니까 이제 신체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지만 마음이 즐거우니까요. 네, 그래서 다 극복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매년 발렌타인데이와 더불어 초콜릿을 찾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먹고 유지된다는 특별한 박물관. 돈보다는 활짝 핀 사람들의 미소가 더욱 값진 동력이 되는 공간입니다.
예를 들자면 남편분이랑 아이가 같이 초콜릿을 만들고 옆에 같이 계신 어머니가 가족이 초콜릿 만드는 그 모습을 사진에 담을 때, 아, 저렇게 가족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그걸 또 추억으로 남겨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내가 마련해줬구나 하는 그런 거 옆에서 쳐다볼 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초콜릿 문화를 배워봤다면 먹어보는 것도 빠질 수 없겠죠?
그래요. 이거 찍으시면
보통 초콜릿은 달콤함의 상징이지만 초콜릿의 문화를 알리는 곳인 만큼 당도는 줄이고 건강함은 더 높인 초콜릿이 많습니다. 바로 그녀만의 연구가 더해진 수제 작품이죠. 일반 초콜릿보다 더욱 식감이 좋게 견과류를 듬뿍 넣는 것 또한 주인공만의 제작 포인트.
끝입니다. 굳혀가지고 칼로 자르면 돼요. 다시요.
투박하지만 자연스러운 모습 그대로 자르고 포장하면 수제 초콜릿 완성입니다. 이렇게 초콜릿을 만드는 시간도 그녀에게 참 행복한 일이라고 하는데요. 그날 저녁, 체험 손님들이 초콜릿 제작의 매력을 배워보기 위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손님들이 체험학습을 기다리고 있다.
오늘 이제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서도 초콜릿 만들기 많이 하시고 하는데요. 기본적인 것만 저한테서 오늘 만들어 가 보시고요. 이제 댁에서 직접 해보셔도 되고요. 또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설명도 참 조근조근 학교 선생님처럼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3세부터 85세까지 오시는데요. 주로 저의 주 고객은 3세부터 12살까지입니다. <laughs>
전문적인 초콜릿 공예를 배우기보다는 일반인도 스스로 해볼 수 있게끔 돕는 초급 단계 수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16도예요. 보통 16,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 이렇게 해가지고 초콜릿을 골고루 이거를 이제 여러분께서 직접 해보시겠습니다.
선생님 따라서 우리도 같이 쓱싹 쓱싹 아이들과 함께 체험해도 정말 인기 만점일 것 같아요.
아, 저희 아기가 있는데 애기랑 함께 무엇을 하면서 재밌게 놀 수 있을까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초콜릿 박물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만들어 보면은 애기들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놀러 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중탕으로 노곤해진 초콜릿을 잘 녹여주고 난 후 각자 분량에 맞게 초콜릿을 나눠주면 준비 끝! 부드러워진 초콜릿을 짤주머니에 담아 형틀에 맞춰 부어줄 차례입니다.
그렇죠. 가운데 빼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초콜릿을 꾹 짜요.
네.
그래서 한 반 정도 찼다 싶으면 이렇게 봐서 하나, 둘, 셋 해서 옆으로 다 하고 나서 하나, 둘, 셋, 착착 이렇게 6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다 하시면 네.
한 칸을 채우고 나면 리듬에 맞춰 다음 칸으로 재빨리 이동.
됐어요. 하나, 둘, 셋, 착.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다들 열심히 집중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이때 선생님 눈에 띈 한 손님. 능숙한 손놀림에 와, 손재주 좀 있으신가 봐요.
<laughs> 속도도 그렇고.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잘하시네요. 샤라락. 네, 내려가시고. 자, 거기서 스톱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처음 해봐요. 근데 너무 재밌네요. <laughs> 진짜. 애기랑 못 온 게 아쉽네.
먼저 배워보셨으니 다음에는 아이한테 직접 가르쳐주시면 되죠.
손님들이 초콜릿을 짜며 모양을 만든다.
이곳에 시그니처도 빠질 수 없겠죠? 초콜릿이 굳기 전에 견과류를 올려 모양도 꾸미고 식감도 더해줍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한 판 가득 예쁜 초콜릿들이 채워졌습니다.
오, 진정한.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들고 갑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냉장고에 가서 굳혀요. 한 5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그 굳을 동안에 이제 퐁듀라는 거 한번 드셔보시면서. 네.
다음은 주인공만의 센스! 초콜릿이 굳기 전에만 먹을 수 있는 퐁듀입니다. 체험 후 남은 초콜릿을 어떻게 활용할까 미숙 씨가 고민 끝에 만들어낸 특별 서비스라고 하네요.
초콜릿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단 거를 싫어가지고 안 먹는데 맛있네. 달지 않아서 부드럽고.
우아하게 디저트를 먹고 나면 그동안 초콜릿도 포장 준비 완료! 정성이 듬뿍 들어갔으니 더 먹음직스럽겠어요.
맛나고 건강한 디저트 만들기 어렵지 않죠?
우선 초콜릿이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초콜릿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배워보니까 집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도 이곳에서 달콤한 시간이 지나갑니다.
제가 이걸 시작하게 된 게 제가 처음에 그 이쁜 초콜릿에 그 초콜릿이 주는 달콤함으로 해서 나에게 주는 위안 같은 거, 힐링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느꼈는데 그거를 다른 분하고 공유하고 싶은 거죠. 네.
이곳을 방문한 모든 이들에게 초콜릿처럼 달달한 하루를 선물하고 싶다는 미숙 씨. 멋진 박물관과 함께 그 바람 오래가길 응원합니다.
자막, 살맛나는 세상.